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아이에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캔들이 이런 식으로 추세를 타면서 맞을 때마다 하락을 좀 했는데 이 지지라인을 이탈을 할 가능성도 좀 있어요. 지금 캔들이 짧아졌다가 길어지는 경우에는 여기 라인을 이탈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내려 꼽을 수 있거든요. 내일이 좀 중요한데 여기 라인 이 234 라인을 지켜주는지 이거를 좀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지켜준다면 이 추세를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어요. 이탈을 하면 과대급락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좀 조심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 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